좀 커피가 한편으로는 조금 답답할 수 있는데,
약간 일본의 비에이에 와가지고 그 라벤더 파트 쫙 보면서.
아, 미, 삿포로 얘기하십니까? 삿포로? 삿포로의 비, 그 삿포로의 비 같은 커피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빵이랑 먹는 것 같아요.
네. 아, 좋은 원두가 아닙니까?
음, 좀 빵이죠.
빵입니까?
제로도.
빵이랑 먹으니까 맛있어요.
그, 이, 그걸 좀 덜 먹고 이걸 먹지 마. 곁들이고자 하는 커피는 아닌 것 같아요.
단독으로.
단독, 단독 커피. 이 제품은 일단 비싸잖아요.
네.
그러니까 혼자 집에서도 음, 아내 주지 말고 남편 주지 말고 혼자, 혼자만 숨겨서.
에스프레소 조금 먹어도 돼? 아유, 못됐네. 못됐어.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방송을 해보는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여러분 이제 찾아뵌 것은 이제 뭐냐면, 아, 좀 이게 예민한 걸 수 있어요.
왜요?
왜냐면 각자의 이제 기호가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원두 소개 좀 하려고 해요.
아,
음, 또, 또 그럴 수 있어요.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오늘 원두 소개한다 그러니까 어, 헌인에 뭔가 유료 광고 하나 뜬 거 아니냐? 여러분 <laughs>
숯불고기에서 그렇게 들어와 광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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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왜 이렇게 저 비즈니스에 왜 이렇게 숯불고기 <laughs> 오빠 때문이야.
여러분 음식 어, 음, 한상 잘 차려드릴 테니까 한번 드셔도
사만 원어치 숯불갈비에서 와서 드셔달라고 그렇게
사만 원이면 그냥 시식 아닙니까? 사만 원이면 시식 아닙니까? 그래서 난 자꾸 뭐 숯불갈비 사만 원어치 후원해주겠다. 어, 여하튼 뭐 감사하고 하여튼 뭐 유료 광고는 절대로 아니고요. 아, 요즘 이제 저희 집에서 자주 먹는, 예, 즐겨 먹는 원두를 좀 소개할까 합니다.
평소에 즐겨 먹는. 네.
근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중요한 거는 이제, 이제 한 세 가지 정도 나도 한번 저거 사 먹어볼까 하시는 분 외에는 뭐 그냥 재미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 전에 좀 드릴 말씀이 있죠.
네네네. 네, 뭐죠?
뭐죠? 이, 예.
<laughs>
음. 그럼 구, 아직까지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런 거 해, 좀 가끔 해드려야 돼요.
아, 아, 그 어디?
왜냐면 또 new 멤버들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new 멤버들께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저희 원두는 없어요. 근데 이거부터 좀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뭐냐면 나름 조회수도 잘 나오는 리사르 커피가 있어요.
어. 아, 아, 지금 그게 빠졌죠.
어.
우리 살을 자주 먹는데, 우리가.
근데 예, 예. 왜 그러면 리사르 원두는 없냐? 아니, 이게 뭐 이게 세 개 막 사놓고 이거 먹기에는 쟁겨놓기에 너무 많아서.
어.
여하튼 리사르 오늘 원두는 준비하지 못했는데, 그래서 리사르 요즘에 만들기 조회수도 잘 나오더라고요.
음. 먹어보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 솔직히 해- 집에서 얘로 했는데 맛 똑같아가지고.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리사르 원두는 보니까 이제 그 상세하게 적혀 있진 않지만 브라질이랑 이디오피아 원두를 로스팅한 거더라고요.
아,
그래서 리사르 원두는 좀 다크하면서 구수하고 좀 그래요. 에스프레소나 요즘에 라떼 먹기도 좋아요.
어, 그래서 리사르가 지금 청담으로 진출했잖아요. 그래서 청담에서는 라떼 같은 것도 이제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이제 하나 청담 한번 가봐야겠다.
어, 네, 그래서 약수점 외에 좀 더 다양한 커피를 원하시려면 예, 청담 한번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조만간 저희도 또 청담 한번 또 방문, 뭐 사장님이 오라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laughs> 사장님이 오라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간다 간다 쇼 간다 하거든요.
벌어야죠. 네. 네네네.
그래서 가서 한번 리사르 강남 분위기는 어떤가, 아, 또 한번 또 심층 취재를 해보는 걸로 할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사장님 이 영상 꼭 보셨으면 좋겠다.
아, 그래서 좀 추-, 어, 저희 예, 예, 이런, 예, 하여튼 잘 부탁드립니다.
한, 네.
아, 여러분 아직까지도 저희 보시는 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일단 누르고 시작하세요. 여러분 일단 눌러. 여러분 선구독, 예, 후 좋아요. 가게에서도 또 이제 손님들한테 내놓는 다크를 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다크. 다크에다가 생크림 넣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
뭐 무조건 거기 설탕 뿌려 먹으면 무조건 맛있는 것 같아요.
스트라파 있냐 없냐?
크림이 있냐 없냐의 차이죠. 네, 맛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쁘죠?
예쁘죠? 맥시.
음, 맛이 좋아요. 음, 네, 다크 커피를 제일 잘 마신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고요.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어, 제가 골랐는데 일단 뭐 통 자체가 크지 않습니까?
네.
저희는 아, 그 한번 소개해드렸죠.
네.
아, 또 이천십사 년 로스팅 챔피언인 또, 어, 아직까지도 발음이 안 뭐죠?
네. <laughs> 왜 날 시켜?
시그니처 로스터스의 이제 저희 시너지 원두.
네.
아, 전 이게 그냥 가장 무난무난하게 요즘에 제일 맛있어서 큰 용량, 대용량을 주문해서 아, 자주자주 그냥 내려 먹는 게 요거 같아요.
음. 자주자주 내려 먹으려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콜롬비아 육십에 에디오피아 사십.
음.
에스프레소도 좋고 아메리카노 타먹기도 좋고 또 산미가 있기 때문에 이 시너지는 또 라떼 먹는 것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무난하니 제일 나았어.
근데 이제 요번에 구입하려고 들어가 봤더니 가게가 육 년 돼서 뭐 요런 거 하나를 또 판매하시더라고요.
아, 이. 어, 어. 어, 요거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 예, 그래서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 그래서 who, where, when, what, why, 일 에이치는 how, 뭐 그래서 본인의 이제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멋있게 풀어내셨는데 비싸요.
오. 아, 철학.
이게 백 그램에 만 삼천 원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거 저희가 이거 찍기 전에 한번 먹어봤거든요?
아, 너무 맛있어요.
근데 너무 향이 차 마시는 것 같은 거예요.
강추, 강추, 강추. 네.
제가 에스프레소를 뽑아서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본인의 이제 그 기념일 때 했다가 그럴 때는 좀 터트려 줘야 되거든요.
네. 아, 막 폭식처럼 다 집어넣은 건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뭐 오 주년 뭐 이럴 때는 한번 터트려야 되거든요.
네. 네.
어, 근데 이게 처음에는 좀 그랬죠. 백 그램에 이제 만 삼천 원이니까 한 가격이 두 배 정도 돼서 아이, 사볼까 하다.
비싸죠.
그래도 육 주년이고 제가 좋아하는 구입해 봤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콜롬비아랑 코스타리카를 반반 섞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코스타리카 커피가 조금 고급이거든요.
아. 아, 고급.
네, 그래서 단가가 비싼 게
그 커피에서 진짜 라벤더 향이 났다니까요?
예, 맛이 red grape, 청사과, passion fruit, 라벤더. 이래서 약간 지금 여름에 들어가는 이 길목에서 이 길목에서 좀 커피가 한편으로는 조금 답답할 수 있는데,
아무. 약간 일본의 비에이에 와가지고 그 라벤더 파트 쫙 보면서 <laughs>
아, 미, 삿포로 얘기하십니까? 삿포로? 삿포로의 비, 그 삿포로의 비에이 같은.
거기에서 그 라벤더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커피를 마시는 듯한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
그쵸, 커피를. 네, 그래서 굉장히 상큼하면서, 맞아.
차 같았어요. 티. 홍차 같이 차가 꼭 드실 때 에스프레소로 못 드시는 분도 드실 수 있을 만큼 부드럽더라고요.
어. 어, 에스프레소를 좀 드셔보시길 원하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제가 또, 또 가게로 전화를 했어요.
<laughs> 전화까지 했어요?
이거 전화 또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아, 왜냐하면 일단 백 그램만 판매하신대요.
유난스럽네요. 아,
그리고 이거를 이제 뭐 사월달, 오월달 이렇게 하시냐 했더니 이제 자기네 이제 적정 양까지만 판매를 하신대요. 그러니까 이게 언, 네, 그러니까 언제 떨어질지는 모를 것 같아요.
아, 구워놓은 것까지만? 아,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은 조금 비싸더라도, 아, 정말 고급 원두이고 정말 맛이 차원이 좀 다르, 다릅니다.
네.
그래서 약간 좋은 산미 원하시거나 또 여름에 이 길목에서 뭔가 커피의 답답함이 느껴지시는 분들은 조금 가격이 나가더라도, 아, 요거, 아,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 한번 구입해 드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꽃밭을 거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또 허니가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원두 추천해 드리는데 이거죠.
네네네네. 이거는 제가 근데 아이스 라떼를 잘 먹는데 그때 사용하는 원두로 제가 추천드리는 원두.
음, 뭐죠? FELT 시즈널 에스프레소.
이게 오틀리랑 먹으면 또 진짜 구수하고 맛있고 우유랑 먹어도 맛있긴 해요.
네.
네네.
요 매력이 뭐냐면 이건 가게에 가서 원두를 살 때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공짜로 한 잔을 줍니다.
네, 공짜로 그때 한 잔을.
그게 그렇게 맛있어, 너무.
맞아요. 공짜로 먹는 그 커피가 그렇게 맛있죠.
그래서 이거를 계속 사게 되나, 내 어떤 나의 어떤 무의식이?
어. 수도권 근처에 계신 분들은 뭐 한번 이제 시내 나가서 이거 구입하시면서 한 잔 드시면 좋은데, 그냥 또 요거만 구입하기에는 조금 또 손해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좀 아깝죠. 네, 가서 구매할 때만 사실 그래서 저는 사오긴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타주면 또 맛있는 것 같아.
음, 그 그쵸. 거기 또 좋은 또 기계로 또 바리스타 분들이 잘 타주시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거는 라, 아이스 라떼를 즐겨 드시는 분들을 위한 저의 원픽입니다.
아이스 라떼.
네네네.
예. 조금 이제 안타까운 건 이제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또 이제 외국에 계신 분도 있는데, 아, 그분들한테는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고 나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시면서 여러분이 있는 곳을 조금 댓글로 써주시면서 거기 이제 추천 커피숍이나 원두를 좀 해주시면, 어, 뭐 뉴욕입니다.
네. 아. 음. 음.
미국의 뭐 로스앤젤레스입니다. 거기에 무슨 커피숍이라든지 무슨 원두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입니다.
여기는 뭐 시카고입니다. 여기에 라콜롬부 뭐 커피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또 그 댓글을 보고 나중에 거기 여행을 가던가 그러면 그런 커피숍이나 원두를 또 좋죠.
좋네.
그러니까 그렇죠.
대화의 장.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실이죠. 사랑빵.
어.
커피 사랑빵. 커피.
오빠 그냥 커뮤니티 같은 걸로 하면 안 돼? <laughs> 사랑방 많이.
오늘 사, 오늘 사실 뭐 찍기 전에 영상이 길지 않겠다고 얘기했는데 뭐 이미 십 분 넘은 것 같아요. 이미 십 분 넘은 것 같고요. 근데 커피 사랑방, 그러니까 여러분에서 아는 거 짓고 공유하고 또 그거 주워 먹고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 서로 이렇게. 뭐 아까부터 이거는 뭐, 아, 예, 뭐죠?
어, 이거 제 겁니다. 아, 이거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바닐라 라떼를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제가 요즘에 또 키토 했잖아요.
음, 바닐라. 나름 키토했습니다.
스타벅스 바닐라 시럽을 먹고 있었어요. 여기 찾아보니까 이거 그런 슈가 프리가 있더라고요.
아,
이거를 샀는데 혹시 여러분들도 이 맛이 원래 버전보다는 조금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아, 그런 그냥 일반 시럽보다는 훨씬, 어,
네. 근데 다른 막 그런 만 원짜리 시럽은 그 얘도 뭐 인공적인 향이긴 하지만 그 인공향이 다른 건 너무 세거든요.
국내에서 판매합니까?
아니, 이게 해외 배송했어요.
아, 해외 배송을 하죠.
이게 미국 분들은 그냥 가서 막 가게에서 살 수 있나 봐요.
아, 이런 걸 못 구입하셔도 외국에 있는 분은 이건 또 구입하기는, 어, 예, 예, 요렇게.
그러니까 가게 우리는 안 팔, 안 팔잖아요. 아, 나쁘지 않더라고요.
음. 아, 라떼 먹을 때.
네네네. 저는 만약에 망설이고 있었다면 한번 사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갖고 나와봤습니다.
음. 아, 뭐 오늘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저희 집에서 마시는 그 원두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뭐 개인적인 저희들의 취향이니까 여러분께서 그냥 감안해 보시고 어, 참고하셔서 어, 저것도 나도 한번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다른 이제 그 검색창에다 쳐보셔서 다른 분들의 후기도 좀 들어, 어, 읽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한번 뭐 구입하셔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음. 네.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
안녕. 오늘 왜 이렇게 밝아졌어? 안녕. <laughs> 그만해.